조금 전에 그 말씀하셨던 거가 그, 그 뭐지 그 티타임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그 문화가 어색한 것도 있지만 영어, 영어.
음.
왜냐면 진짜 뭐 뉴스 영어나 그런 게 좀 차라리 그게 더 쉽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포맷이 있어요. <laughs> 예, 근데 그런 진짜 티타임에서 갖는 그런 용어 같은 경우, 용어라기보단 그 언어는 또 다른 언어잖아요.
음.
그럼 정말 여러 가지를 정말 여러 상황에서 영어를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질문 진짜 많이 들으셨겠지만 영어 공부 어떻게 <laughs> 영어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일단은 자기가 영어를 왜 공부하고 싶은지부터 분명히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무조건 나 영어 잘하고 싶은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너무 모호해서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하기가 어려운데 내가 지금 왜 영어가 필요한지를 정확히 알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건 조금 더 수월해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외국인 친구하고 영어로 대화를 하고 싶어.
네. 네.
이럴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드라마를 통해서도 익힐 수 있고 영화를 통해서도 익힐 수 있고 그런 캐주얼한 대화들을 공부할 수 있고 어, 나는 영어로 뉴스를 이해하고 싶어.
아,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듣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바- 당연히 어, 뉴스를 듣고 공부를 하셔야 될 테고 그게 아니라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영어를 쓰는 영어권 국가로 유학을 갈 거야.
네. 네. 아, 그쵸.
그래서 거기 가서 공부를 할 거야.
아, 네. 그런 경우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좀 더 아카데믹한 영어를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쵸.
독해도 하셔야 될 테고 영어로 된 원서를 읽어야 될 테니까 그 분야에 필요한 영어 단어도 많이 외워야 될 테고 그 관련된 어, 관련 자료를 읽을 수 있도록 독해, 읽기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될 테고 또 강의를 들어야 되니까 영어로 그럴 때는 미리 뭐 오픈 소스 같은 데서 어, 대학교 강의를 영어로 미리 들어보는 연습도 해보시고 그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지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목적에 맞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더 수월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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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네. 음. 어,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게 진짜 좋은 포인트 같아요. 왜냐면 언어라는 게 진짜 밑도 끝도 없잖아요.
맞아요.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나만의 정말 동기가 있다면 중간에 포기할 확률이 낮아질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면.
맞아요. 음, 맞아요.
어, 근데 또 드는 생각은 해야 되는 이유도 있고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직장 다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회사 다녀와서 밥 먹는데 저녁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빨리 나가야 돼요.
음.
그러면 이게 시간을 어떻게 확보해야 되나 그 고민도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통역사님 같은 경우는 뭐 통대 준비하실 때는 거기에 올인하셨으니까 시간이 있으셨겠지만 일단 뭐 활동을 프리랜서 활동을 하시면서라든지 아니면 통대 시절에는 어떤 식으로 시간 확보를 해서 공부를 하셨을지.
어, 오고 가는 길에서는 듣는 걸 항상 했었어요. 그래서 내 학교 오고 가는 길.
오고 가는 길이요?
어, 그래서 뭐 지하철 안에서든 뭐 어쨌든 깨어있는 시간에 항상 귀에 뭘 꽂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가거나 할 때 뭐 학교 오는 지하철 안, 뭐 아니면 집에 가는 지하철 안에서 항상 뭘 듣고 있었고, 그리고 그 뭐 집에 가서 과제하고 이러느라 시간이 없지만 따로 영어를 공부할 시간은 없지만 주말이나 조금 시간 확보할 수 있을 때는 좀 시간을 두고 읽고 싶었던 잡지를 읽거나 시사 잡지 같은 거 읽고 공부도 하고.
아. 와. 네. 네. 아, 네. 네. 자투리 시간을 이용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통학 시간이나 이렇게 해도 한 삼사십 분 정도일 텐데 그동안에 많은 양을 할 수가 있나요?
그럼요. 하루에 삼십 분이면 일주일이면 어,
어. 네. 네. 네, 저희는 <laughs> 뼛속까지 문과입니다.
<laughs> 문과입니다.
<laughs> 네.
근데 하루에 십 분도 정말 꾸준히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하루에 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어, 빈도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네.
하루에 세 시간 공부하고 이 주 동안 손 놓고 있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십 분, 이십 분씩이라도 어, 계속해서 내 귀를 노출시키고 뇌를 자극시키는 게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럼 정말 하루에 십 분이라도 아니면 진짜 지하철 타고 가는 그때라도 이렇게 귀를 열어둔다거나 그러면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오늘 인터뷰하기 전에 통번역 백그라운드가 없는 지인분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은 회사에서 이제 이메일을 쓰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외국 관계자분이랑 회의를 하는데 한국말이 먼저 떠오르는 거죠. 당연하잖아요. 왜냐면 제일 국어가 한국어니까.
음. 음.
그거를 바꾸려고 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렵다고 말씀을 하세요.
음.
아니면 너무 어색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그러면 근데 또 통역도 약간 비슷하잖아요.
음.
한국어로 연사가 말을 하면 이걸 또 바꿔주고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셨을까요?
저는 그 용어집 만드는 거는 되게 싫어했어요.
네.
어, 왜냐하면 그 용어집을 만드는 데 드는 시간과 에너지 대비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다고 저는 그렇게 도움이 잘 되진 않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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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것보다는 평소에 인풋을 많이 늘리려고 했어요. 무조건 외워, 외우는 거.
아, 네. 아, 무조건 외워.
근데 내가 좋은 거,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문장들이 있으면 어, 그걸 오히려 다 기록해 놓고 외우거나 계속해서 어, 보고 외우고 그렇게 한 것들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내가 나중에 한국어에서 영어로 통역을 할 때 그런 표현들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영어는 영어로, 한국어는 한국어로 인풋을 많이 넣어 놓으면 나중에 요리조리 이렇게 <laughs> 써먹 꺼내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어. 네. 네. <laughs> 아. 어 그럼 진짜 영어랑 한국어는 애초에 뭐 언어 체계가 다르니까 그러면 한국어를 억지로 영어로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영어 표현은 영어 표현대로 나한테 무기로 가지고 있고 한국어는 한국어대로 가지고 있다가 내 목적에 맞는 상황이 딱 왔을 때 이렇게 꺼내 쓸 수 있는 훈련이 되면 되는 거라는 말씀이시네요.
음. 네, 네. 네. 저는 그 방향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근데 저도 진짜 와닿는 표현입니다.
<laughs>
질문을 받은 게 있었는데 그 해외 관계자분들이랑 회의를 하는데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그 주제가 너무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정말 "나 오늘 이거 프레젠테이션 해야 돼로 영어로 쫙 준비를 해 갔는데 갑자기 <laughs> 날씨 얘기하고 있고 갑자기 정치 얘기하고 있고 이러니까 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음.
왜냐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음.
그래서 그러면 진짜 다양한 분야의 것들을 좀 조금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통역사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말씀하셨다시피 뭐 본인의 특정 분야도 있지만 계속해서 넘나들잖아요.
음.
그럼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영어 공부는 어떤 식으로 평소에 하면 좋을지 어떻게 준비를 하세요?
어, 그건 통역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법률 관련된 회의 통역을 하러 갔는데 그분들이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느라고 갑자기 야구 경기 얘기를 한다거나 스포츠 일도 관심 없는 저 같은 경우에는 팀 이름도 모르고 야구 용어도 모르고 그럴 때 너무 난감한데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건 그날 아침 신문을 보고 가는 거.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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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근데 그 신문을 모든 섹션을 다 한 번은 기사라도 보고 가는 거죠.
아 네.
헤드라인이라도 보고 가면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어, 대략적으로는 머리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알면 그때그때 조금 임기응변할 수 있으니까 통역을 준비할 때는 아침에 신문 뉴스를 꼭 보고 가는 편이고 오픈 마인드로 <laughs> 네, 뉴스든 영화든 뭐 스포츠 뉴스든 기사든 소설이든 영화든 음악이든 어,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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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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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그럼 정말 이것도 되게 좋은 조언인 것 같아요. 그 아침에 일어나서 한국어 신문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영어 신문 그 키워드를 구글에 찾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quotation mark를 치시면은 진짜 그거에 관련된 기사만 영어 기사만 쫙 나와요.
음.
그래서 그렇게 영어 표현 한국어랑 영어 표현 좀 잠깐이라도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통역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짜투리 시간 좀 써 가지고 회사를 가시면서 관련 표현들을 좀 익혀 본다든지 그렇게 해도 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와, 진짜 오늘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영어를 공부하고 싶고 또 현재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께 이렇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영어를 너무 숙제처럼 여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영어를 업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고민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영어를 잘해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음.
최근에 어떤 프로에서 윤여정 배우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네.
자기가 영어로 얘기를 하다가 물어봤대요. Do you speak Korean? 너 한국어 하니?
아, 외국분한테.
오히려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네.
네.
그거 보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멋있으시, 어, 같은 생각했어요.
어, 어.
진짜 멋있으신, 네.
나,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당신도 한국어를 못하지 않느냐.
네. 네. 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영어를 누구나 모두가 잘해야 되는 건 절대 아니고 대신 영어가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각자가 하고 있는 일 또는 하고자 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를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좀 나의 무대를 조금 넓힐 수 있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좀 전략적으로 이용을 하시면 스트레스도 조금 덜 받으시고 좀 동기부여도 잘 되지 않으실까요?
네. 음. 아, 네. 아, 네. 음. 네. 아, 오늘 진짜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